오늘 영상은요, 좀 롱퍼터, 좀 긴 퍼터 남았을 때 거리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저번 영상에 잔, 작은 퍼터 있잖아요. 작은 퍼터는 이렇게 엄지발가락, 그 다음에 새끼발가락. 항상 엄지발가락에서 몇 미터, 새끼발가락에서 몇 미터를 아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롱퍼트는 감각입니다. 천상 여기까지 이 정도 왔다가 이 정도 시계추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. 십오 미터 정도는 이렇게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. 물론 그린 가면 라이가 가장 중요하죠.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라이입니다. 그래서 퍼터 그린은 감각이 필요해요. 많이 쳐보신 분이 퍼터 위에서는 잘 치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초보자가 가서 잘 넣기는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조금 긴 퍼터 할 때 제가 얘기했지만 한, 음, 십 미터 안에는 여기 발가락 이 발로 대부분의 계량을 이렇게 예측을 하고요. 조금 긴 거 같은 경우는 어떤 몸 근육을 이용해야 됩니다. 이렇게 근육을 시계추 같이 이 정도가 십오 미터 정도입니다. 이 정도가, 이 정도가 자기가 원하는 길이를 익혀야 돼요. 그래서 이 정도 치면은 십오 미터 정도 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골프공으로 봐드릴게요. 요거는 지금 십오 미터 세팅을 해놨어요. 이 기계에다가. 그리고 퍼터가 이 작은 공이라서 조금 더 나갈 겁니다. 사실은 한 이십 미터 정도를 쳐야 퍼터 공이랑 맞을 수도 있어요. 근데 항상 얘기했죠. 그린은 상황이 다 틀립니다. 그냥 거리 맞추는 거에 조심을 하시고요. 다시 한번 가장 중요한 거, 왼쪽 눈 위에 공은 놓고요. 그래야 반드시 볼 수가 있어요. 위에서. 그 다음에 여기가 저희가 칠 미터를 잡잖아요. 칠, 팔 미터 잡으면, 자, 십오 미터 샷을 한번 해볼게요. 십오 미터 샷은 너무 중요해요. 십오 미터, 십삼 미터 샷은 너무 중요합니다. 오 미터는 엄지발가락, 팔 미터는 새끼발가락, 나머지 십오 미터는 그거 두 배 정도. 근데 감각으로 하셔야 돼요. 이 정도 감각으로. 그리고 먼 거리는 거리가 중요합니다. 반드시 넣는 것보다 거리가 중요해요. 그렇게 해서 십오 미터를 해볼게요. 아마 제가 십칠 미터 정도 칠 겁니다. 조금 금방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해서요. 땅 이렇게. 그러면 요게 지금 가지요, 가지요, 십오 미터, 아이고 넘었습니다. 더 쳐서 그래요. 그래서 실제로 십육 미터 갔잖아요. 근데 사실은 이게 한 십구 미터 간 건데 파크 골프로는 요게 십오 미터 간 거예요. 파크 골프는 조금 덜 나가요. 이런 골프공보다. 그렇게 해서 오늘은 좀 롱퍼트가 뭔지, 긴 퍼터 같은 거 연습할 때 어떻게 하는지를 했어요. 긴 퍼터는 무게중심이 너무 중요해요. 무게중심이, 채의 무게중심이. 그래서 내가 어디 지점에서 어디까지 무게를 움직였을 때 가는 거리가 거의 균일합니다.
퍼터는 몸에 힘이 들어가면 거리를 못 맞춰요. 채 무게로 계속 해야 됩니다. 물론 뭐 이십 미터 넘어가면 힘이 들어가야 되지만 그 안에는 축의 축, 시계추 같이 채 무게로만 치셔야 돼요. 오늘은 좀 롱, 롱 긴 퍼터 얘기를 해드렸어요. 제가 핵심 삼아서 몇 가지 계속 자세부터 다듬어 나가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을 다 시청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봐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